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초월역까지 역세권 도보 12분으로 역 이용이 가능한 신축빌라 현장 안내해 드릴 건데요. 하단부터 상부까지 전체가 파벽돌로 마감되어 있고요. 총 8동에 86세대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자리 보시면 주차는 최대한 맥시멈으로 주차하면 세대당 2대까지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집 들어가실 때는 딱 한 칸, 한 계단만 올라가시면 바로 엘리베이터 이용 가능하시고요. CCTV 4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시고 4층까지 올라가 보실게요. 자, 내부 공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좌측에 신발장 3칸 나오고요. 그리고 거실 공간 들어가 보실 텐데, 지금 여기는 최근에 해약분으로 지금 두 세대가 다시 돌아왔어요. 이제 완전히 분양이 완료되었다고 공지까지 되었다가 지금 나오면서 금액이 조정이 되었습니다. 금액은 세대당 1200만 원씩 지금 할인이 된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의 향 같은 경우는 완전 남향이고요. 그리고 집 뒤쪽으로 지금 영상에는 못 보여드리는데 곤지암천이 있습니다. 곤지암천까지는 뭐 2분, 1분 거리도 안 되고 산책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채광이 지금 불을 끄더라도 굉장히 밝습니다. 일조량이든지 채광은 굉장히 우수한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공간 보시면 우선 양문형 냉장고 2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디귿자형으로 아일랜드 식탁, 4인용까지 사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하는 레인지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 사용하고요. 앞쪽으로 설거지 하시거나 주방 쪽에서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답답하지도 않고 환기시키기도 굉장히 유리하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 보시면 일반 다용도실 폭에 60cm가량이 좀 더 넓습니다. 바닥 공간 이렇게 보신다 그러면 깊이도 깊게 나와 있어서 세탁기 놓으시고 보조주방 또는 수납장까지도 수납 선반 이용하신다 그러면 수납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용된 보일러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합니다. 이 집의 제일 큰 장점은 복층임에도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점, 그리고 역세권 초월역까지 도보 거리가 800m 미만입니다. 도보 시간은 역까지 12분 정도 소요되고요. 그리고 초월역에서 분당선 이매역까지 3정거장, 그리고 신분당선 판교역까지 4정거장입니다. 판교역에서 강남역까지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되는 거 감안한다 그러면 강남역까지 출퇴근 하시는 분들도 이쪽 집에서 출퇴근 충분히 시간, 교통체증 없이 출퇴근에 굉장히 유리하다는 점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이 바로 곤지암천이에요. 초월역 나가는 길이. 그래서 곤지암천에서 산보든지 뭐 강아지 산책시키기도 굉장히 좋고요. 대신에 여기는 아래 방 3개 구조 중에 방 하나에 계단실이 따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계단 올라가 보시면 계단 폭 높이는 20cm가량 조금은 고는 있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복층 같은 경우는 공간이 크게 파트가 두 개로 나뉩니다. 안에 방 공간 그리고 거실 공간 이용하시고요. 그리고 화장실은 여기 총 지금까지 3개 화장실 이용하실 텐데 여기 층고 높이는 그리 높은 편은 아니고요. 그리고 바닥 면적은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거실 공간, 여기는 거실 공간으로 쓰실 자리고요. 안쪽에 방 공간이 상당히 넓은 편인데 일반 안방 크기의 2배 정도 공간에 바닥 면적 사용 가능하고요. 머리 들고 사용하는 면적은 총 바닥 면적의 3분의 2 정도 공간 사용하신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라스 공간 봐보실 텐데 자그마한 방 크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향은 남향으로 나와 있고요. 수도는 따로 뽑혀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초월역 역세권 도보 12분, 정면에 보이시는 게 초월역이고요. 저 앞쪽으로 도보로는 12분 걸리는 복층인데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금액도 지금 1200만원 할인해서 2억 4,300만 원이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